이번 대선 후보들은 어떻게 좀 경호를 받고 있는지 궁금해집니다. 일단 권성희 평론가, 이재명 후보 같은 경우는 사실 과거에 좀 피습 사건도 있었던 만큼 다른 후보들보다 조금 더 민감할 수밖에 없긴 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재명 후보에 대한 이 어떤 테러 위협 현실적으로 증가하면서 유세 현장 경호 그야말로 역대급으로 삼엄해진 상황입니다. 민주당은 자체적으로 테러 대응 티에프까지 운영하고 있는데요.
네.
지난 십이일 광화문 청계광장에서 열린 대선 출정식 모습 지금 보고 계시는데 흰색 방탄복을 착용한 모습이 포착되기도 했습니다.
예.
어, 그리고 또 이 후보에 대한 근접 경호 인력 좀 잠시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이 경찰 경호팀의 여자 태권도 국가대표 출신 A 경사가 배치돼 있는 것으로 알려졌죠. A 경사 이천이십일 년 대선 그리고 지난해 사월 총선에 이어서 이번 대선 과정에서도 경호팀에 소속돼서 이 후보를 경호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렇군요.
그리고 좀 전에 아 바로 저 장면, 이 고가라고 합니다.
네.
경호용 망원경도 함께 도입이 됐고요.
아, 예.
또 대선 후보를 겨냥한 테러를 막기 위해서 경찰이 유세 현장에 이 저격용 총기 관측 장비를 투입했습니다.
그래요.
경찰은 이 장비 자체가 굉장히 고가라고 해요. 한 대에 오천만 원이라고 하는데 열 대가 지금 투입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네.
그리고 이 대선 현장, 지난 대선과 달라진 점이 있습니다. 이재명 후보 지지자들이 상당히 많잖아요. 이 지지자들 가운데 손거울을 가지고 오는 네, 지지자들이 있습니다.
네. 저거요? 네.
왜 저 손거울을 가지고 오느냐 하면 빛을 반사해서 주변 건물에 혹시 있을지 모르는 암살범의 조준을 방해하자, 이런 취지로 손거울을 가지고 온 건데요. 실제로 유세 현장에서 이 주변 건물 방향을 이 거울을 들고 비추는 지지자들의 모습도 포착됐습니다.
네.